오늘 어제에 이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엘로힘께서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 엘로힘의 형상대로 사람 아담을 창조 바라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아담은 남자 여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고 붉은 흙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사람은 땅의 먼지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흙의 먼지로 창조된 사람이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발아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히브리어 단어는 형상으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명사 첼렘입니다. 오늘 우리가 첼렘을 통해서 함께 성찰하는 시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어 명사 첼렘은 어원적으로 신의 형상을 만든 신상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고대 근동의 사람들에게 첼렘은 신 그 자체를 의미했습니다. 신의 형상을 만든 신상을 뜻하는 단어이지만 첼렘이 가진 의미는 신 그 자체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첼렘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말은 어떠한 특성 또는 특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닮게 만들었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첼렘대로 창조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 그 자체로 하나님과 똑같이 창조하셨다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사람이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으로 하나님의 첼렘대로 창조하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모두는 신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으로 첼렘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가진 존엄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인간이 그만큼 귀하고 존귀하다. 인간이 가진 존엄성에 대한 선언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의 권능을 힘입어서 선한 일을 많이 하여 너희에게 보여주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 유대 사람들이 대답하였다. 우리가 당신을 돌로 치려 하는 것은 선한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였소. 사람들은요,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한 그 말에, 내가 신이다 라는 그 말에 분노해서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고 하였다 하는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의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신이라고 하셨다. 또 성경은 폐하지 못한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하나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일에 분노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람이 하나님이다, 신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첼렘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 그 자체로 하나님과 똑같이 신적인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너희는 모두 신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팔 편 사 절과 오 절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누굽니까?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사람이 하나님이다 라는 그 말을 감당하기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들어 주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신이다 라고 선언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서로를 신적 존재로 여기며 함부로 대하지 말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라는 뜻으로 사람을 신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사람을 하나님 자신으로 첼렘대로 창조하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웃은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신입니다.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첼렘대로 창조되어진 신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첼렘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신적 존재로 하나님과 똑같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죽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새번역입니다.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잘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열심히 해도 말로 사람을 저주하면 결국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이 됩니다. 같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저주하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혀로 사람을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을 저주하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남의 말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깎아내리는 말, 욕하는 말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첼렘 히브리어 단어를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첫 번째, 타인을 신적 존재로 여기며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나 자신이 신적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나를 존귀하게 여기며 사랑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더불어서 신적 존재와 같은 삶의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신적인 요소들을 주신 하나님, 우리를 신적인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으면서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첼렘대로 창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신적인 존재요, 우리가 신이라는 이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이 신적인 존재인 줄 알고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며, 나 자신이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나를 귀히 여기며 나를 사랑하며, 무엇보다도 신적인 삶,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회복하며 하나님 뜻대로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